자기! 자기!
어, 만났어.
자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laughs> 이거 맨 줄 있는 거예요.
이거, 이거 바이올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맨 위에서 아래로.
아, 방송을 서 있길래 여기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이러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냥 말을 못 하는 게.
아, 아니, 성우띠님 나 보더니 갑자기 올라가던데?
어, 거기 위에 센세랑 있었어.
음.
이거, 아, 이거
뭐해 위에서? 성우 형. 성우 위에 있어 사람.
됐는데, 이거 어떻게 맞추는 거지?
위에도 있고 옆에도 있고 위에도 있고 옆에도 있고.
이거 어떻게
누구야?
센세님 왜 그래요?
하는 거지?
<laughs> 예? 이거, 이거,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
까먹었는데. 하다 보면은 음정이, 그 음표가 예쁘게 나올 때가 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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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예쁘게 나와.
음.
예쁘게 나오는데? 왜 안 돼?
그 상태로 냅두면 되던데.
이거
됐다, 됐다.
예.
딱 네스 형 죽었을 거?
들어가자.
안 죽었네.
레스야, 안 죽지. 오지 마! 오지 마, 이 새끼야! 센세 형, 센세 형 어디 갔지 않아?
<laughs> 선생님 왜 그러는데?
여기, 센세님 여기서 사보타지 하고 간 것 같지 않아?
어, 그럴 수 있어.
<laughs> 뭔가 수상하게, 어봐, 어, 이거 봐, 이거 봐.
의심돼. 의심돼.
센세, 수수수상해. 어디 갈 건데?
성우띠님이랑 같이 다니죠.
화장실? 얘는 믿을만해? <laughs> 얘 믿을만해?
아, 근데 선생님일 수 있으니까.
쟤 못 믿을. 그치? 약간 사보타지 하는 느낌.
아, 일단 이거 먼저 해야겠다.
이거 하고, 화장실.
오케이.
이거 어떻게 하지? 오케이.
그거, 예, 왼쪽 갑시다.
밑에서 뭐가 꼬짝꼬짝거리던데?
그러게요. 부엌 갑시다, 부엌.
이게 사람이 몇 명 더 있어야 되는데. 나 여기 바로 위에.
<laughs>
맞지?
아, 이거 센세님 맞네.
선생님이었네. <laughs>
아,
선생님 왜 안 죽였어요?
맞지?
죽일 타이밍이었는데.
응.
내가 죽일 수 있는 거예요?
네. <laughs>
나 무슨 미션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아니, 미션하지 말고.
빨간색으로 뜨면 오- 그 다른 사람 죽이고 다녀야 돼요.
아, 하도, 하도 얻어맞고 다녀갖고 도망만 다녔네.
네, 죽이면 죽이라. 그러니까 아까 사보타지 한 거 맞지?
그리고 그 예, 왼쪽 위에 빨간색으로 된 미션은 사보타지라고 이제 뭐 불을 끄거나 아니면은 뭐 등 같은 거 떨어뜨리거나 이런 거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어, 그거 하라고 하고 있었는데.
네, 그거 하고 되- 하고 저희 죽이러 다니셔야 됩니다.
누구야?
뭐야?
누구야?
난 아니야.
순덕이 형 아니야?
아니, 순덕이 형이 먼저 와 있었는데, 어, 여기 시체 있다.
나 아니야. 왜냐면,
이런 소리 듣긴 했음.
왜냐면 내가 그 살인 현장을 목격하면 킬을 할 수 있는 법인데 킬 그 활성화가 안 됐어. 이미 죽어 있었던 거야.
<laughs> 그 말을 어떻게 믿어요?
음,
그, 누구 있었는데?
아, 저거 그거라고요. 근데 나보다
거기 누구 있었냐고.
그럼 리아 형이네.
먼저 리아, 리아가 올라가긴 했거든. 나보다 먼저. 오, 오지마 이러면서.
응.
그리고 형이 나보다 늦게 오면서 죽인 거 아니에요? 딱 그때 터지던데? 나 부엌에 있었는데?
내 생각에는 죽이고 투명올인 거야. 저 새끼 저거 맞네? 투명올인 거야.
무슨 소리야?
와, 나, 뭐, 저,
투명오리다.
순덕이 형이 근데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약간 나 죽일라듯이 계속 쫓아오긴 했거든?
접신했다, 접신했어. 아니야, 아니야. 아이, 접신했다, 접신했다. 들어오셨, 들어오셨.
아, 이게 맞아?
투명오리요. 투명, 죽이고 투명하고 있었던 거야.
그러면 일단 무슨 소리야.
아, 아닌 것 같은데.
진짜.
응.
아, 이거 배순덕인 것
망했어.
접신했었어.
같은데?
어.
아니야.
아, 이거 잘못됐네, 이거.
아니야. 완전 접신했다.
아,
와, 이거 완전 내가 하는 게 맞는데?
잘못된 것 같은데, 이거. 에헤?
이게, 이게 뭐지?
뭐야?
아니, 어떻게 죽였어?
아, 뭐야. 아, 선생님, 자경단이었어?
아, 센세님이 죽였어?
아,
어. 그냥 죽여버리던데?
아, 리아님 죽인 건 맞는데.
이거는,
성, 성우 뛴지 어떻게 알았대?
아니,
예, 서, 성우띠님 어떻게 죽였어요? 그냥 죽인 거예요?
대단한데?
어, 옆에 있길래 죽였는데?
어떻게 죽이면, <laughs>
아니, 그, 선생님 자경단이어도 거, 거위거든요? 그래서 오리를 잡으면 잘한 건데, 거위를 잡으면, 어, 우리가 져요.
어, 성우, 성우띠님이 범인이었어요?
아니, 게임이 안 끝나가지고.
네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겼어요.
범인이었어요.
어,
음.
아니, 게임이 안 끝나서 투표 끝나고 끝날 줄 알았는데.
어.
그래서 나 완전 트롤 한 줄 알았네.
아니, 근데 진짜 웃긴 게, 게임, 이제, 리안이 죽자마자 성우띠님이 히히 이러고 있는데, 센세님 내려오고, 순덕님 보니까 손선생님이 이거 뭐지, 이거 뭐지?
어.
이러고 있고. <laughs> 다 혼잣말 잘해요.
어.
개웃김. 아, 이건 캐거네.
변명해라, 김리아.
나 아무도 못 봤는데?
리안님, 해명해 보시죠.
변명을 해보시오, 김리아.
<laughs>
<laughs> 우와, 아붕당한 척하네.
오케이. 리안님 잘 가시고. 아, 회시간 좀 줄여야겠다.
잘 가라, 김리아.
<laughs> 죽여도 캐나다 구스를 아니라고? 아씨, 나 투표할걸.
네? 이 새끼 이거 농락하네.
왜 다 여기 몰려있어, 왜?
여기 서가지고 여기 서가지고 농락하고 있네. 이 새끼 이거. 어?
아, 하필,
오리 없, 오리 없는 세상에 송골매 세상이구만.
안 되겠다. 생존, 생존 그거 넣어야겠다.
아니, 저 뭐시기냐. 만나자마자 죽이는 거 원래 있는 거지.
아,
<laughs> 망설임 없이.
아니 죽일 수 있을 때 빨리 죽여야지.
아니, 이러는데 죽, 죽어버렸다.
그거
아니 투명 쓰고 도망칠라 했.
대범해. 아주 그냥 대범해.
지금 다들 뭐야?
어, 죽으셨군요.
아니 센스.
오늘
뭐야?
뭐야? 이게 세, 세, 센세, 세,
성우 형이 죽였는데?
저요?
응?
네.
어, 어디서?
제가 누굴 죽여요?
내 생각에는
성우 형 갑옷을 봤는데,
갑옷이요?
음,
아니 위치가 어딘데요, 센세?
거기 저택에서 안쪽으로 들어와서 한 오십, 오십 미터 간, 근데 리아 형이 근처에 있었거든요?
육십 미터가 얼마?
네?
아니 내 생각에는 생각에는 센세가 연인을 죽였어.
연인?
연인이요?
저는 사람들이랑 붙어 있으면은 킬 활성화된다 그럴 텐데.
그래서 둘 다 죽은 거 아닐까? 어?
사람들이랑 붙어 있으면요?
네.
어?
살해 현장을 목격하면 킬 활성화된다고 그랬을 거.
복수자. 그래서 성우띠가 누굴 죽이고 레스 저거 저 활성화된 센세가 누굴 죽였다.
그,
자, 성우띠요.
나 아니요.
범인은 나다. 나 내가 아니니까.
아, 이거 근데 차마 선생님한테 뒤집어 씌울 수가 없다.
<laughs>
어? 이거 아직 뉴뉴비라, 이거.
님님이라.
아니, 갑옷이 보였어.
어쩐지 거위를 그 불 끄는 대로 유인해가지고.
아니, 그냥 시작하자마자 나를 그냥 썰어버리고서 거기서 사보타지를 하고 있다니까? <laughs> 진짜 누구 지나갔으면 어떡하려고?
아니, 근데, 저, 저놈의 똥촉 어떡해. 뭐, 연인이다, 막, 뭐.
왜? <laughs>
연